자, 안녕하십니까. 국내 최대 거래소 업비트로 이 스트라이크 보도록 할 텐데 영상 길지 않으니까 반드시 조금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바로 이 스트라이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스트라이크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이제 곧 진입자리가 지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입해 보시라고 지금 이렇게 영상 미리미리 업로드하고 있는 거고요. 조만간 반등과 함께 곧 급등이, 단기 급등이 한 번 정도는 충분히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스트라이크 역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일 분기 약 오십 퍼센트가 넘는 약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었고요. 지금 현재 두세 달이 지난 시점에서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드디어 긍정적인 신호와 반등 신호들을 계속해서 잘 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 급등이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스트라이크 곧 진입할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보다 미리 더 빨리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신다면 반드시 숫자 칠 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이러한 급등할 코인, 저점이 확인된 코인들 모두 다 무료로 저희 소통방에서 안내 받아가 보실 수 있으니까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정말 단 일 원의 금전적인 요구도 없으며 모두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어떻게 안내 문자 드리고 있는지 짧게나마 말씀드려보고요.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유월 육일 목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칠 번 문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을 드리면서 코인은 밀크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진입가는 사백오 원 이하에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익절가는 오백육십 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삼백구십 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매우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고요. 여기에 대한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밀크 초대형 호재와 이슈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동시에 비트코인 역시 추세가 전환되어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이 밀크가 금일 가장 큰 상승률을 보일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양봉 캔들로 전환된 시점을 기준으로 진입하여서 매도세가 강해지면 전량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이렇게 문자를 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 당시 밀크 관련 이슈가 큰 호재로 쏟아지고 있던 와중에 비트코인 역시 추세가 전환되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거래량과 거래대금 모두 가파르게 상승을 하던 시기에 밀크 역시 매수세가 당일 오전 아홉 시 이후부터 정말 크게 나오고 있었고, 비트코인의 상승과 밀크의 호재 이슈로 그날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건 바로 이 밀크다 라고 생각을 하였고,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보고 있던 와중에 양봉 캔들로 전환과 동시에 제가 이렇게 사백오 원 이하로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도가 같은 경우 역시 워낙 단시간 안에 급등이 나온 상황이라 긴 상승장을 가져가기 힘들다고 생각을 하였고요.
계속해서 집중하여서 밀크 보던 와중에 전 저항 구간이었던 이 오백팔십 원, 칠십 원 부근 이 이상을 뚫고 나아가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정말 안전하게 단타로 오백육십 원 익절가 말씀을 드렸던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밀크 같은 경우 어느 지표 분석으로 미리미리 자리를 잡아보고 상승장을 기다렸던 코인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갑작스러운 상승에, 즉 급등이 나온 코인으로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으로 차트와 시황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코인 중에 하나였고요. 이분 같은 경우 이렇게 유월 육일 저녁에 문자를 남겨주시면서 다음날 저희가 드린 문자와 안내 잘 따라와 주셨다면 계좌 대비해서 정말 약 사십 퍼센트가 넘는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정말 단 하루 만에, 단 몇 시간 만에 기록하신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이 올해 일 분기 일억이라는 고점을 갱신할 수 있었던 이유로 이티에프가 있었는데요. 남은 이 분기와 올해 남은 이 분기와 삼 분기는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와 알트의 이티에프 승인과 같은 이슈들로 하여금 정말 역대급 상승이 한 번 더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만약 이렇게 역대급 상승장이 다 나와주었던 이 이천이십삼 년을 놓치셨다라고 하신다면 앞으로 남은 이천이십사 년의 상승장은 절대 놓치면 안 되시고요. 앞으로 남은 상승장을 만약에 놓친다라고 한다면 정말 다음, 이 다음 연도의 상승장은 정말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아직도 기회가 남아있을 때 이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기회, 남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잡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이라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소통방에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매일같이 나오는 급등 코인들, 다음 상승장 대비 저점 진입할 코인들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좋은 기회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무료 소통방 정말 단 일 원의 금전적인 요구 또한 없으며 정말 편안하게 다음 상승장 같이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트라이크 조만간 반등과 함께 급등이 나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급등이 나와주었을 때 이제 반등에 성공하면서 다시금 큰 상승세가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짧은 단기 상승들이 순차적으로 나온 이후에 이 스트라이크가 올해 전 고점이었던 이 십이만 원까지 충분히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반드시 올해 유월과 이천이십사 년 끝나기 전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바로 전고점이었던 일 분기 전고점이었던 이만 사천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점이 확인된 코인들 정말 과감하게 잘 안내 받으셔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수익률 급등들 놓치지 말고 다음 상승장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다음 급등 코인은 무엇인지 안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시청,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보다 높은 수익률 같이 기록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비트코인이 업비트 기준 하나로 약 일억을 찍어 주었고요. 지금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개를 짧게만 말씀드리면요. 저희 일단 꿈이 있습니다. 내년을 목표로 지금 투자운용사 설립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모든 코인 관련 정보를 무료로 오픈하면서 저희를 알리고 있는 시점이고요. 지금 작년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신 분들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보고 있고요. 한 분도 이탈 없이 저희 잘 따라와주고 계십니다. 그만큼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트레이더 분들이 전부 대단한 트레이더 분들이고요. 연락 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각 전문 트레이더 분들 배정시켜 드려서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불장이다 보니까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 날이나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서 다 연락을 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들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그거 정말 하면 안 되는 거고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미 이 영상 자체가 아무리 빨리 올리고 빨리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과거의 영상인 후행성 정보를 보고 있는 셈인데 거기에 매도가 설정 없이 너무나 소중한 투자금을 정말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이 있으십니다. 더군다나 지금 같은 불장에 호재 영상들이 너무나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 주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들어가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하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뭐 직장인, 학생, 주부님들이신데 저희와 며칠만 함께 해보시고 수익금 조금이라도 주면 안 되냐고 되려 여쭤보시면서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봤는데 지금 너무 고맙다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덕분에 저희도 힘이 많이 나고 있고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에 대해 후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병에 걸려 아프면 최소한 동네 병원이라도 찾아가 보듯이 이 코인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 저희와 저희 전문가와 함께 하시는 게 너무나 당연하게 리스크는 줄이면서 수익률은 높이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지금 불장이 오면서 사실상 다시 한번 투자 안 하면 바보라는 시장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하루에도 몇십 프로씩 상승하는 코인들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 최소한 계좌 대비 아무리 못 먹어도 일주일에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 가져가야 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저희와 함께 언제 올지 모르는 이 불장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현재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칠 번 보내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지금 당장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각자 상황에 맞춰 포트폴리오 및 상담 다 도와드릴 거고요. 강조드리지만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내고 계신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이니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요. 감사 인사, 진심 어린 감사 인사 한마디 정도로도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지금 같은 시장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